안녕하세요. 카티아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 저와 설정을 똑같이 하기 위해서 어, 먼저 이것들을 좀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툴에 가서 Customize. 이거는 선택사항인데 어, 영어가 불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처음에 English로 되어 있을 텐데 이것을 코리안으로 바꿔주고 나가서 카티아를 껐다가 다시 켜주시면 어, 한글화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한글화가 되었고, 그 다음 다시 도구에 가서 사용자 정의, 이곳에서 도구 모음에 들어가셔서 위치 복원과 모든 컨텐츠 복원, 이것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창들이 지저분하게 화면에 뜰 때는 이 창을, 창의 윗부분을 클릭하고서 이렇게 위쪽 혹은 아래쪽에 어느 쪽에 넣어주셔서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어, 카티아를 먼저 하기 이전에 잠깐 설명드릴 게 있는데, 어, 시작에서 기계 디자인에 보면 저희가 사용할 것들이 파트 디자인도 있고 어셈블리 디자인, 그리고 도면, 그리고 분석 및 시뮬레이션 가면 어, 이런 분석하는 것도 있고 디지털 목업에 어, kinematics 혹은 맞춤, 이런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 사실 카티아에서 가장 대표되는 기능은 바로 기계 디자인의 파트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모델링을 할 때는 파트 디자인으로 꼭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단한 마우스 움직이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텐데, 일단은 어, 모델링 하기 이전에 마우스 컨트롤 하는 방법을 익히셔야 될 것 같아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엑스와이 평면에 클릭을 하시고 어, 오른쪽 바에 가시면 스케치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것을 눌러주시면 갑자기 화면이 이렇게 바뀌는데, 이렇게 여기서 직사각형을 눌러주시고 대충 아무렇게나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이 workbench 종료를 누르시고 다시 아이콘이 바뀐 상태에서 이 네모난 패드라는 아이콘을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누르면 이렇게 간단한 어, 직육면체가 나오죠.
여기서부터 이제 마우스 컨트롤을 할 텐데 먼저 마우스 휠을 눌러 보실까요? 마우스 휠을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은 어, 화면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도형이 움직이게 됩니다. 사실 화면이 움직이고 있는 게 맞지만 화면은 이렇게 쓰리디로 움직이지 않고 고정된 상태에서 어, 좌우, 상하 이렇게 이 방향으로만 움직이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 그러니까 휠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클릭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갑자기 확대 축소만 되고 아까처럼 상하 좌우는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이게 확대 축소의 방법이고, 지금 마우스 휠을 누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마우스 왼, 휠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왼쪽도 꾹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쓰리디로, 어, 모든 면을 관찰할 수 있는 이 모드가 됩니다. 사실 이 컨트롤을 좀 익숙해지셔야 모델링 작업을 할 때 이질감이 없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려면 오른, 아니, 하단에 보시면 이 아이콘이 있는데 등각뷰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등각, 등각뷰를 눌러주시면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게 기본적인, 어, 세팅이고, 어, 시작하기 전에, 어, 제가 좀 아이콘 정렬에 대해서 좀 해야 될 게 있는데, 사실 이 오른쪽 하에 보시면 이 도구들이 전부가 아니에요. 이렇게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아이콘을 끌어오시면 계속 새로운 아이콘이 나오는데, 카티아를 하게 되면 이 모든 아이콘들을 거의 다 한 번씩은 해봐야 되기 때문에 사실, 어, 이렇게 아래에 갇혀 있으면 제가 나중에 만약에 이게 갇혀 있었는데, 어, 점을 찍는다 하면은 그때 가서 찾기 번거로우니까 이렇게 미리 꺼내서 오른쪽에 저장하거나 혹, 혹은 위쪽이 편하시면은 위쪽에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콘 중에서 이렇게 오른쪽 하단에 검은색 화살표가 있는 게 있는데, 이거를 눌러주시면은 이 아이콘뿐만 아니라 이 아이콘 하위에 있는 기능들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위에 다시 끌어오시면은 이렇게 기능들이 물론 이 아이콘까지 포함한 모든 하위 기능까지 나타나는, 어, 이런 기능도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꺼내서 이렇게 누른 채로 시프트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방향 전환까지 하면서 이렇게 넣어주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다 본인들이 편리한 위치에, 어, 놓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만약에 실수로 이렇게 하다가 꺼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때는 사실 원래 방법은 view에서 도구 모음에서 이렇게 꺼져, 꺼졌던 그 창을 찾아서 다시 켜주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처음 하시는 분들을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이게 이름이 뭔지를 모르니까. 그럴 땐 아까 보여주셨던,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도구에 가셔서 사용자 정의, 그리고 도구 모음에서 위치 복원과 모든 컨텐츠 복원을 해주시면 아까 껐던 모든 아이콘들이 다시 나타나게 되고, 다시 세팅을 다시 처음부터 해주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카티아에 대해 기-, 아, 전반적인 설명이었고, 어, 다음 시간부터 이제 조금씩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